익명 채용 제도는 학력이나 성적을 드러내지 않고 학벌주의를 없애기 위해 몇 년 전에 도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채용 시장에 들어서면 여전히 학벌에 따른 차별이 만연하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중간고사와 하반기 취업 준비 시기가 겹치면서 대학의 열람실은 책에 파묻혀 공부하는 학생들로 가득 찹니다. 다른 지원자들의 성적이 저보다 높아 보여서 부담이 되긴 합니다. 한 학생이 말했습니다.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경쟁에서 오는 불안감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수도권 학생들에 비해 자신의 학벌과 외국어 시험 성적 등이 뒤처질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익명 채용이 많아졌지만 지역이나 학교 배경이 여전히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요. 또 다른 학생이 밝혔습니다. 한 단체는 전국에서 18세 이상 성인 1,300명을 대상으로 학벌 차별에 대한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3.85%가 매우 심각하다고 답했고 42%는 어느 정도 심각하다고 답했습니다. 응답자의 70% 이상이 학벌 차별이 사회 전반에 매우 심각하다고 인식한 것입니다. 채용 과정에서 학벌이 영향을 미친다고 답한 사람 중 42.8%는 학벌이 큰 영향을 미친다고 응답했고 42.4%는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지원서의 학교, 성적, 외국어 자격증 등을 요구하는 것이 과도하다는 인식도 절반을 넘었습니다. 현행법상 채용 과정에서 학벌에 따른 차별은 금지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이를 위반하더라도 처벌 조항이 없어 실효성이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우리는 고용정책기본법 제7조 1항의 기준을 구체화하고 이를 위반할 경우 벌칙 조항을 포함한 개정 작업을 추진할 것입니다. 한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전통적인 평가 방식인 학교와 성적, 어학 점수 대신 익명 채용과 같은 새로운 제도가 등장했지만 실제 채용 시장에서의 변화는 아직 미미한 상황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